형님 스스로 잘생긴 건 알죠?
에?
저 형님 스스로 얼굴 잘생긴 건 알죠?
나?
형님 스스로 알죠?
나 그 잘생기진 않고 가시나처럼 곱상하게 생겼었지.
아, 알죠, 알죠. 아니, 알죠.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눈, 코, 입 아주 이게 윤곽이 그 대표적인 우리 한류 스타들처럼.
예. 어. 예.
아니, 형님은 잘생긴 얼굴인 거 아시잖아요.
<laughs>
이마도 그렇고 아주 모든 게 조합이 잘 돼 있어요, 형님.
팔자가 좋아요, 지금.
그 정도 좋죠, 형님.
<laughs> 맞아요. 하늘에,
예. 아우, 완전 좋은 거, 완전 좋은 거예요, 형님. 그 정도면 완전 좋아요.
하늘에 오늘,
저는 형님 생각하기에 사실 그 형님이 왜 말을 갖다 이렇게 막 이렇게 여자들도 뭐 엄청 막 첫째 마누라, 둘째 마누라, 김일성, 김정일처럼 막 그러고 애기도 여기 놓고 여기 놓고 막 복잡하게 엄청 복잡하고 막 자유분방하게 사는 것처럼 이렇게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어,
모르는 사람들은요. 이게 지고조선이 한 지금 사모님하고 이렇게 이게 평생 갖다 이 해락하는 거 이런 걸 잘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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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말로만 그러는 건데 장난치느라고 재밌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건데 형님이 흘리는 말이 근데 예, 그러니까 흘리는 저 형님 재밌게 하려고 이제 재밌게 하려고 이렇게 분위기상 이끌어 나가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사람들은 이제 형님 스타일이 아 얼굴 잘생겼고 사람들이 여자들도 관계도 엄청 이렇게 좋아하는 여자들도 많을 것 같고 그래서 복잡할 것 같고 막 엄청 이렇게 그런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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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헛소문이 많지. 어, 어. 그러면 큰일 나.
그렇죠, 그렇죠. 아유, 그걸 한 번에 훅 가요, 한 번에 훅 가요.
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북이나 남이나 거짓말을 잘해.
예. 아, 잘하죠, 그 집.
예. 이게 왜 그러느냐? 근데 그게 꼭 나쁜 건 아니야.
예.
예? 이렇게 재밌게 이런 거 있는데 그것이 왜 그런 문화가 생겼냐 내가 연구해 봤어.
그렇죠. 예.
식민지 문화야.
맞아요.
예. 북한 사람들보다 한국 사람들이 거짓말 더 잘합니다. 훨씬 많이 해. 그 왜 그러는지 아세요? 그게 바로 주권 문제야. 사람들이 자꾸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쪽에는 이렇게 얘기하되 이쪽에 이렇게 얘기해야 되고 그 습관이 있단 말이야, 이게.
음.
내가 이번에 전라도, 고향이 어디세요?
저 충주요. 충주.
충주. 내가 이번에 전라도 가가지고 새로운 걸 발견했어. 근데 식당이잖아요.
예.
사람들을 가만 보니까 이분들이 또 다르더만. 충청도 사람들은 내가 잘 알아.
음.
예. 많이 사업도 해가지고. 이분들은 이게 그러니까 다 그 전에 핍박을 많이 받으면서, 어? 이 눈치도 봐야 되고 저 눈치도 봐야 되고, 예?
그렇죠.
예, 그 습성이 있더만. 나처럼 남과 북 두 세상을 살아보고 이제 이런 사람들은 다 못 느낄 수 있어. 그게 핍박받아서 그래.
예, 예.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게 일본 사람들이 그게 아주 강하거든.
그렇죠.
예.
예, 벗으시려고요?
여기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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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놓을게요. 예, 여기다 놓을게요.
일본 사람들은 그게 더 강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하고 살면서 그 문화도 많이 이제 주입이 된 거야.
그렇죠. 아유.
여기에 소주 하나 주세요.
근데 오늘 먹고 죽어야 되겠습니다. 죽을 정도로.
예?
먹고 죽겠습니다. <laughs> 아, 나 그때 택시 탈 때, 제 택시 딱 타가지고 나는 너무, 내가 진짜, 이거는 진짜 형님 와서 내가 그 사람들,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laughs> 예.
근데 형님 와서 너무 잘생기고 너무 멋있게 항상 생각했었는데, 그 당시 택시 딱 탄 거야.
<laughs>
그래서 나는 막 가슴이 막 떨리고 막 이게 왜 그 순간적으로 근데 그 말 긴 시간이 아니잖아요. 형님도 좀 바쁘니까. 와, 그래서 내가 그때 그 순간적으로 막 그 생각이 나요. 그때 너무, 너무, 너무 그때 이제 전화번호 따고 이제 전화 카톡 계속 하다가 이제 한번 보고 싶어서 계속 연락했잖아요. 근데 와, 근데 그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딱 나타나잖아요, 옆에. 그럼 막이 막 떨리더라고요. 같은 남자끼리도요.
그치.
내가 여자랑 결혼하겠지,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그치, 그치.
<laughs> 그래, 좋아, 너무 좋아하면, 좋았다고 대시하겠지.
오,
여자, 남녀 사이에 그런 거잖아요.
그 하늘의 연이
근데 형님은 이 모든 분한테 인기가 좋아가지고, 그리고 그 사람들 많이 만나고 다니잖아요. 뭐 친한 사람들도 많고, 이렇게 인연, 아까 뭐 그런 뭐 여러 사람들하고 다 친하잖아요. 근데, 예, 예.
별의별 사람 다 있어.
근데 아까 그 이한영 그 형님하고는 진짜 난 너무 그때 안타까워가지고 그 형님.
그 형이 진짜, 에?
나 그게 너무, 예.
아휴, 집 팔자죠.
팔자죠, 팔자. 집 팔자예요. <laughs> 집 팔자예요.
그러니까 그 격동 속에 말려들지 말아야 되는데 돈이 급하니까 이제, 에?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그 조선일보에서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제가 따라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따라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자를게요, 제가 형님.
아니 나는
예. 뭐 특별하세요, 형님?
나는 헤헤 이거를 김치를 이 국에 말아 먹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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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북한이나 한국이나 음식 문화나 이게 너무 똑같아가지고 언어도 똑같지만은 너무 너무 이게 친근감이 들어요.
예.
다른 나라는 언어가 일단 틀리잖아요.
그렇지.
참 형님은 그 남조선이랑 아주 한국이라는 모르지 않았나요? 처음에는 어릴 때는 그죠?
한국?
아, 남조선이라는 아는데 한국이라는 몰랐잖아요.
예, 예, 예.
어릴 때 그죠? 어릴 때는 아,
아니야. 북한의 영화에서는 한국 다 그러지.
아 그래요?
예.
어,
그 북한 영화, 뭐 최악신이 일가, 뭐, 에?
음, 예,
그다음에 군사물 영화에 이런 데서는
예, 예.
한국이라 그러지.
아 그래요?
예, 일상적으로는 안 써도.
음,
그러니까 그걸 잘 모르는 일반인들은 잘 모르지.
음,
그러니까 그게 우리 그 이북에선 친구들, 그걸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이분들이 그 전기가
예,
아프다. 예. 그 조선에는 그 전기가 잘 안 들어잖아.
예.
TV랑 많이 못 보거든.
그렇죠.
그리고 이미 그 어제 자, 한잔 합시다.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형님.
<laughs> 아,
아, 술맛 좋습니다. 아, 오늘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술맛이.
에?
최고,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술맛 오늘. 살면서 정말 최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누구하고 먹느냐에 따라서 누가 따라주느냐에 따라서 술 맛이 틀리다니 그걸 실감하겠어요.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이거 원래 좋아하는 사람하고 술 먹으면 맛있고 술, 뭐 주량 이런 것도 좋아하는 사람하고 먹으면 안 채고 더 기분 좋고
형, 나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순댓국 있으면 항상 순댓국 먹어.
네. 저도 좋아요.
근데 이북에서는 이거 보고 고깃국이라 그러거든.
아, 맞아요. 고깃국.
이게 우리 이북 사람들한테 맞아.
형님 사투리는 뭐 처음에 사투리 맛있었어요? 처음에 한국에 갔을 때는?
아, 그럼 지금도 사투리.
아, 기러지 말라고.
예.
<laughs>
<laughs> 아, 그래 민하게 나오나요?
네.
어,
너무 사투리가 너무 좋아요, 듣기가. 형님 듣기 좋죠. 누가 사투리 많이 쓰면 사투리 듣기 좋죠, 너무. 사투리 누가 쓰면, 그죠?
그 야, 참. 이렇게 해서 유튜브 시청률이 많이 올라갑니까?
아, 그럼요. 아, 저 재밌게 하고 있어요. 저 뭐 앞전에 그 박세현 원장님 만나고요. 박세현 예, 박세현 원장님 만나서 이렇게 예.
박세현이 만났어요? 아, 그놈 그거 물건이야, 그거.
아우, 재밌어요. 이게
술 잘 먹고.
이거 3월 8일 날 또 만나기로 했어요. 그 강일 형님하고 그 브로커 형님하고 셋이서 강일 형, 박세현 원장님 올 때 저기 정강일 형님이 데려왔거든요, 브로커.
누구?
그 형님하고 셋이서 이제 저기 또 3월달에 약속해놨고요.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뭐 그때는 인터뷰하냐고 만났고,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술 한잔 셋이서 좀 진하게 먹자고.
<laughs>
그리고 또 그 다음 때는 또 박신아 그 무용하시는 분 그분하고 약속해놓고요.
그럼, 박신아야, 최신아야?
아, 최신아.
최신아지. 아, 나 또 박신아도 있는 줄 알았어.
또 딸이 강나라
그놈이 지금 연합뉴스 그 기자 강나라 하고 있잖아.
예, 멋있어요.
그놈이 아주 똑똑해.
아, 똑똑하더라고요. 그 둘째 따님은 못 들어온다잖아요. 그 북한에 있어가지고 지금.
네.
거기서 뭐, 이제 데리고 올라려면 뭐 안 간다고 한다잖아요. 그거 너무, 너무 가슴 아프다고. 그런 게 가슴 아픈 거예요, 그런 게.
무용 열심히, 응? 응? 거기 빼기 좀 있어가지고 말이야, 키워줘야 되는데, 아유, 그냥. 이 통일부라는 놈들이 말이야. 응? 통일부가 아니고 이놈들이 아주 고약한 놈들이야. 이거,
네.
깨랑 이거 막 팍팍 줘야 돼요.
네.
그럼 맛이 없어.
형님 먹음직스럽게 먹네요. 예,
나 이거 순댓국 잘 먹어.
그렇게 먹음직스럽게 먹으면은 좋잖아요.
그렇지. 난 우리, 아야! 야, 이거 저기 열려있었다. 나 원래 집이 여기 서초동에 있거든.
아,
여기는 지금 우리 연구소 겸 나와 있는.
여기에? 아. 그 사모님은 서초에 계신 거네, 지금? 사모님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박세현이 그러면 그 형보다 돈 더 잘 벌어.
네. 어우, 잘 돼요. 그 사진 보니까 복도에도 쫙 있고 안에도 꽉 차가지고 있을 게 없죠. 복도에까지 꽉 차가지고 꽉 차 있고요. 와, 손님 많아요. 내가 한약을 갖다가 그 오늘 줬으면은요, 다음 주 언제쯤 나오는 거예요? 다음 주 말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엄청 밀려가지고. 그렇게 밀리더라고요.
아주 그냥. <clears throat> 그 이북에서도 방황하고
그렇죠.
남한에서도 방황 좀 했지. 그리고 형이,
깜빵도 갔다 오고. 그런 인생이 재밌어요. 늘을 때 뭔가 이렇게 굴곡 있잖아요. 롤러, 이게 되게 재밌어요.
그렇지.
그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듣기, 이게 본인은 고생하는데 이게 후일담으로 <laughs> 그렇게 죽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생과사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게.
그럼 형 박세현이. 박세현은 나하고 같이 해 들어왔단 말이야.
아,
똑똑해. 박사, 한의학 박사.
그렇죠. 아, 똑똑, 삼역이 다 똑똑해요.
그 박세현이는 아주 재밌어.
재밌어요.
윤흥이가 꼬식에서 데리고 왔어.
예. 아, 완전 재밌어요. 형님, 지금까지 살면서 제일 기뻤었던 게 언제? 제일 기뻤을 때는? 제일 즐거웠을 때요?
나?
남한 왔을 때는 아니죠. 한국에 왔을 때는 아니죠. 제일 기쁜 날이 지금까지 살면서.
기쁜 날?
예.
기쁜 날은, 아, 기쁜 날이 있었나?
그래도 제일 즐거웠을 때 있잖아요. 너무 즐거워. 너무, 너무, 아우, 너무 좋다. 이럴 때.
그 돈을 좀 챙겼을 때에는 기쁜 것보다 조마조마하고,
예. 아, 근데 이런 게 사는 게 재밌어. 아우, 너무 좋아. 이런, 기쁠 때 있잖아요.
어, 있지.
이렇게 있잖아요.
그 우리 손주 새끼들.
아, 그럴 때? 아, 역시 인간적이네요.
<laughs> 그 새끼들하고, 아, 그놈들하고 싸우느라고 정신을 못 봐. 싸울 때는 그놈들 때문에 정신 연령이 낮아져요.
그게 좋은 거죠.
어.
그게 좋은 거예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제일 슬플 때는요, 제일 힘들었을 때는 북한에서 그 잡혀, 그, 저, 수배 그거 할 때, 한국에 와서,
아니야. 내가 2008년 9년에 묻어놨는데 180억.
예, 아, 힘들 때, 아, 경제적으로, 아, 자살하고 싶죠, 뭐, 그러면. <laughs> 힘들면.
아, 진짜 북한에 돈 찾으러 가고 싶더라고.
그렇죠.
야, 씨, 새끼들.
자살하고 싶죠, 그러면 힘들어서.
아, 야, 이,
그 고비를 넘겨야 돼. 그 고비를 넘겼으니까 사신 거지. 그 고비가 있어요.
그냥 싹 주변 사람들이 떠나더만이.
그럼요. 고비가 있어요.
그 고비를 넘기면 살아요. 근데 그 고비를 못 넘기면요, 자살 많이 하잖아요.
지금 우리 이북에서 온 친구들이 1년에 한 15명에서 한 30명 사이 자살하거든?
예. 앞전에 노원구에서 51살 그분 자살했잖아요. 노원구에서 아파트에 뛰어내려서 자살했어요.
아, 언제?
새터민, 예, 노원구에서.
아, 이번에?
근데 그게 가끔가다 그래요. 또 힘든 사람들 많잖아요. 또 힘드신 분들 알잖아요.
많아?
어떤 분은 아, 이제 내가 너무 좋아해서 갔어요. 근데 아우, 안 좋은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이제 어디 빵에 들어가 있고 막 이러면, 아, 나는 그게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전화가 어쩐지 계속 안 돼.
아, 응, 응. 그치.
만나기로 약속했는데 전화가 그다음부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안 되니까 찾아가잖아요. 이제 궁금해서 갔는데 그러면 이제 또 진짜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어,
막 고생고생해서 막 이렇게 어떻게 넘어가지고 아유 막.
응. 그게 왜 그러느냐? 내가 겪어보니까.